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대할림, 뵐림을 보겠습니다. 임할림이라고도 하죠. 여기서 임하다, 이 말은 일에 직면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태나 일을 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할림, 대하다는 말은 마주 향하여 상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뵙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임할림이 쓰인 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임시, 이 말은 미리 정하지 않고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 정하는 것입니다. 임시법, 일시적으로 제정하는 법령이죠. 폐지한다는 시기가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임시정부, 1919년 중국 상하이에서 대한민국의 광복을 위해서 김구와 이승만을 중심으로 한 임시로 조직한 정부죠. 1945년 광복이 될 때까지 항일민족운동의 중심기관이었습니다. 임시정부. 그리고 임시변통과 임시방편은 같은 뜻입니다. 갑자기 생긴 일을 간단히 둘러맞추어 처리하는 것이죠. 임종, 죽음을 맞이하거나 부모가 돌아가실 때 그 곁을 지키는 것을 임종이라고 합니다. 군림하다, 임금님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세력으로 남을 압도하는 것을 군림한다라고 하죠. 강림, 신이 하늘에서 인간 세상으로 내려오는 것을 강림한다라고 합니다. 임박하다, 어떤 때가 가까이 닥쳐오는 것이죠. 임상, 이 말은 환자를 진료하거나 의학을 연구하기 위해서 병상에 임하는 것을 임상이라고 합니다. 임상실험, 병의 증상이나 진행 단계를 알아보고 치료하기 위해서 사람을 직접 대상으로 하거나 사람에 대한 정보를 통해 이루어지는 실험을 임상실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임전무퇴, 전쟁에 나아가서 물러서지 않는 것이죠. 이것은 세속오계, 즉 진평왕 때 원광법사가 정한 것으로 신라화랑의 5가지 계율이죠. 학창시절에 국사를 배울 때 많이 외웠습니다. 사사교임살, 앞글자를 따서 많이 외웠죠. 사군이 충, 충성으로서 임금을 섬기는 것입니다. 사친이 효, 어버이를 섬기기를 효도로서 하는 것이죠. 교우이신, 벗을 사귐에 믿음으로서 하는 것. 임전무퇴, 전쟁에 나가서는 물러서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살생유택, 살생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려서 하라는 것이죠. 이것이 원광법사의 세속오계, 학창시절에 많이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 임기응변, 즉각 자리에서 결정하거나 처리하는 것입니다. 배산임수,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물이 있죠. 물러설 곳이 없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게 되죠. 그러면 임할림이 쓰인 말, 임갈굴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임이죠. 네이버 사전에서는 임갈굴정을 목이 말라야 우물을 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준비 없이 있다가 일을 당해서 허둥지둥 서두를 때 임갈굴정이라고 합니다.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신하신 붙습니다. 총 17획입니다. 한자는 왼쪽에 있는 신하신과 오른쪽에 있는 두 개로 이루어진 한자가 임할임입니다. 기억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자 혁신에서 1급 3500자를 진행 중인데 신하신을 기억할 때 먼저 클거를 기억합니다. 클거는 덕으로 기억해오고 있죠. 그래서 1급 3500자 안에는 클거는 5개뿐입니다. 신하신은 20개입니다. 지금 신하신 떡 시리즈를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하신은 덕을 강조해서 떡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쓸 때는 영어 대문자 T, 한글 군을 쓰듯이 T군을 쓰면 됩니다. T군을 쓰면 정확한 필순이 됩니다. 그래서 1급 3500자를 정복할 때까지 클거는 덕, 신하신은 떡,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인이 옆으로 되어 있는 것을 저는 서로 봅니다. 그리고 입구가 3개 있는 것을 품, 그래서 서품. 이때 사람인이니까 인품으로 봐도 됩니다. 사람인이니까요. 그러니까 떡 인품. 떡 속에도 숨어있는 인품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억하시기 전에 떡 인품에 임합니다. 떡 속에 숨어있는 떡 인품에 임합니다. 임할 임자니까요. 임하는 떡인품. 발음해 보겠습니다. 떡인품, 떡인품, 임할림. 떡인품, 떡인품, 임할림. 이때 클거자를 강조한다는 말은 줄을 그으면 되겠죠. 클거를 강조해 보겠습니다. 강조, 신하신자, 떡. 그래서 떡인품, 떡인품, 떡 속에 숨어있는 인품, 임할림, 떡인품, 임할림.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그래서 17획입니다. 떡 속에 숨어있는 인품, 떡인품, 떡인품, 임할림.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